안녕하세요. 오늘은 안트베르펜 마이어 반덴 베르흐 박물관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정말 깜짝 놀랄 만한 곳이에요. 안트베르펜 중심에 자리 잡은 이곳은 단순한 박물관이 아니라 예술과 역사의 보물창고 같아요. 마치 우리나라의 간송미술관처럼 개인이 수집한 작품들로 가득 차 있는데요. 이 매력적인 집은 피터르 브뤼헐 아버지의 유명한 광란의 마르가레타를 포함하여 중세와 르네상스 시대의 놀라운 예술 작품들을 자랑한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이 컬렉션은 프리츠 마이어 반덴 베르흐의 열정으로 만들어졌어요. 마치 우리나라의 전형필 선생님처럼 혼자 힘으로 이 걸작들을 빛을 보게 한 분이죠. 꼭 봐야 할 작품 중 하나는 바로 기묘하고 섬뜩한 둘레 그리트 그림이에요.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작품이죠. 마치 김홍도의 풍속화처럼 당시의 시대상을 잘 보여준답니다. 그리고 멋진 고딕 양식 조각과 섬세한 상아 조각도 놓치지 마세요. 각 작품마다 이야기가 담겨 있어 발견하는 재미가 쏠쏠해요. 박물관 건물 자체도 아름다운 건축 양식과 아늑한 분위기로 마치 예술 작품 같아요. 조선시대 양반집에 온 것 같은 느낌이랄까요? 시간 여행을 하는 기분이에요. 혹시 안트베르펜에 가신다면 꼭 시간 내서 이 숨겨진 보석 같은 곳을 방문해보세요. 잊지 못할 예술과 역사 여행이 될 거예요. 정말 강추합니다.